할렐루야. 9월 19일 큐티합시다. 에스더 목사입니다. 오늘 80일차 큐티합시다 시작합니다. 오늘 9월 19일 금요일 박해받는 나라 타지키스탄, 기도 제목 올라왔습니다. 우리 스탄, 스탄, 스탄 모여있는 중앙아시아, 우즈베키스탄, 아프가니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우리 카자흐스탄, 뭐 이렇게 여러 스탄들이 있지요. 타지키스탄은요, 박해 순위 39위입니다. 39위. 옆에 아프가니스탄에서 난민들이 많이 왔나 봐요. 그런데 150명 이상의 그 난민들을 타지키스탄에서 추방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1인당 $1,000, 우리나라 돈으로 한 140만 원, 그 정도 되는 금액을 그들에게 뇌물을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프가니스탄이 탈레반 정부가 들어서면서 얼마나 그곳에 인권이 유린되고 여성들이 탄압받으며 정말 사람 취급받지 않는, 그러면서 기독교의 탄압이 아주 많이 심하죠. 이 아프가니스탄의 난민들에게 새로운 피난처가 생겨서 그들이 안전하게 거할 수 있도록 여러분 아프가니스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로마서 8장입니다. 8장 1절에서 11절 말씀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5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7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9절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 생명의 성령 안에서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여러분, 어제 7장 말씀, 끝무렵 기억나십니까? 오호, 나는 곤고한 자라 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 예, 죄의 법과 마음의 법이 내 안에 싸운다는, 그리고 나는 나의 육체는 죄의 법을 따르고 나의 마음에는 영의 법을 따르나 내가 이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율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고 사람의 행위대로 정죄하는 우리 인간사에서 내가 벗어나지 못하는, 나는 이렇게 곤고한 자라. 그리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정말 감사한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율법을 완성시켜 주려 오셔서 율법으로 절대 의롭게 될 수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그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게 인쳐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끝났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늘 로마서 8장에 드디어 성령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렇게 행위의 율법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나 우리는 내가 아무리 의로워지려고 해도 의로워질 수 없는 이 한계에서 드디어 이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 모든 것들이 성령 하나님의 인도이심을, 성령이 어떻게 생명을 살렸는지 나옵니다. 1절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정죄함은요 법적 용어라고 합니다. 법적 용어. 그러니까 유죄 판결을 선포하는데 정죄함이 없다. 정죄하다는 거는 유죄 판결을 선포한다. 너 죄가 있어. 땅땅땅 선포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정죄함이 없다. 이거는 유죄의 판결을 선고하는데 너에게 법적 선고를 내린다. 너는 법적 형벌을, 너는 이제 무죄, 법적 형벌을 너는 받지 않는다. 그래서 법적의 신분이 전환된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정죄함이 없다. 이게 간단한 게 아니라 나에게 죄를 정하지 않아. 나한테 함부로 나를 죄를 정할 수 없어. 이게 아니라 유죄 판결. 우리 하나님이 심판주 되시지 않습니까? 예, 우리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너는 유죄가 아니라 무죄다. 이런 식, 이렇게 법적 신분이 전환된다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단순히 성령의 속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성령은 나를 해방시켜줘, 이런 성령의 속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내 생명을 부여하는, 내 생명에 부여되는 통치, 지배, 통치 세계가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신분이 바뀌었어요. 예, 나를 통치하는, 나를 지배하고 나를 통치하는 세력이 죄가 아니라, 율법이 아니라, 죄의 형벌을 이끄는 율법이 아니라 나는 성령의 법이, 사망의 법으로 나를 checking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법이 기준이 되어서 우리를 생명으로 이끈다는 거. 여러분, 저 오늘 말씀 보면서 이 생각 들더라고요. 성령이 임해서, 성령 이꼬르 무엇인가? 성령 이꼬르 해방이다. 성령 이꼬르 자유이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뒷절 볼게요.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셨다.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내어줘서 육신의 죄를 정했는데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지 않게 하려 하신 것이다. 율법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율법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다. 육신에 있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여러분, 성령에 거하는 자는, 성령에 거하는 자에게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이 우리가 생명이잖아요. 영원한 생명. 근데 성령 안에 거하면 우리가 속박되지 않고, 답답하게 속박되지 않고, 어디에 막 얽매이지 않고 갇혀지지 않고 자유하게 된다는 거. 예, 자유하게 된다는 거. 그리고 해방시켜준다는 거. 그리고 그러면 이 성령에 취한 자는 자유하게 된다는 거. 성령에 취한 자는 해방시켜준다는 거. 그런데 이 성령과 해방의 반대말이 과연 무엇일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을 두려움으로 봅니다. 제가 오늘 막내 아들하고 잠깐 밥을 먹을 때 막내 아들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엄마, 주의 일을 하려면 그래도 돈이 있어야 되잖아. 이러는 거죠. 엄마, 지금 이사 가는 곳에 저희가 지금 이사하려고 하거든요. 예, 정말 아무것도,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아무것도, 빈털터리 아무것도 없는 저희에게 1,400만 원이라는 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증금처럼 넣고 저희가 빈 상가에 이제 이사 갑니다. 상가에 아무것도 없어요. 뭐 어떻게 할 수도, 지금 전기도 없고 전기공사도 해도 바닥도 해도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건물주가 걱정하는. 그런데 하나님이 하셔야죠. 그러는 거죠. 요 며칠 병원에 있으면서도 계속 하나님, 하나님 제 일 하고 계시죠? 저도 지금 하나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정말 선교사적 사명으로 아버님 옆에 있다 왔거든요. 그런데 아들이 오늘 밥 먹으면서 그러는 거예요. 엄마, 돈 있어야, 주의라는 것도 돈 있어야 하잖아. 이러는 거죠. 그 태권도장 밑에 지금 교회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엄마 거기서 피아노 가르치면 되잖아. 이러는 거죠. 그런데 제가 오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돈 버는 일 말고 엄마, 우리 한 번뿐인 인생이잖아. 엄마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어. 제가 제 입에서 그렇게 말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살고 싶어. 왜냐, 제 아내는 제 아내 아이에게 말하진 않았지만 이 마음이 있었어요. 하나님, 저 원장으로 살고 싶지 않고 저 목사로 살고 싶어요. 제가 그 마음이 있었어요. 그러니 아들이 제가 엄마가 그냥 하고 싶은 일, 엄마가 하고 싶은, 가장 하고 싶은 일 하고 살고 싶어. 그랬더니 돈을 벌어야 되잖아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하나님이 하셔야지. 제가 이랬거든요. 여러분, 나는 얼만큼 자유하는가. 참 이거 참 어려운 말입니다. 나는 얼만큼 해방하는가. 돈을 벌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 돈을 따라가지 말라는 얘기지. 예. 근데 이게 이렇게 자유하는 거, 이렇게 해방되는 거, 여기에 반대말이 두려움입니다. 그럼 그 두려움이 나에게는 없을까? 아니거든요. 항상 두렵거든요. 두려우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두려우니까 불평하는 거고, 두려우니까 비교하는 거고, 예. 두려우니까 주저앉는 거고, 두려우니까 슬럼프가 오는 거고, 두렵거든요. 그런데 생명 안에 거하며 성령 안에 거하는 자는 이 두려움이 변하여 자유하게 됩니다. 이 두려움이 변하여 해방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너는 생명의 법을 따르냐, 아니면 너는 육체의 법을 따르냐 이러거든요. 그런데요, 과연 제가 오늘 말씀 계속 보면서 이런 생각 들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우리에게 생명의 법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데, 과연 지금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고 하는 우리 크리스찬 중에 얼마나 정말 전심으로 이 그리스도의 영에 취해서 사는 자들이 있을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자유하는 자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하실 일과 나의 하실 일을 잘 구별하여 정말 내가 해방된 자들, 두려움에서 해방된 자들이 얼마나 있을까? 과연 목회하는 우리 목회자들은 그 두려움에서 해방돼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나는 이 길을 걷는 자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 정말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리고 감히 제가 이런 말할 자격도 없습니다. 예, 제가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정죄하려고 하는 말 아닙니다. 그냥 제가 저를 돌아볼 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바울은 죄에 대한 승리와 생명을 부여하시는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 오늘 계속 이렇게 피력하고 있는데요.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성령과 율법의 관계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성령과 율법의 관계, 율법. 우리 5장부터 계속 얘기합니다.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의 종으로 살았던 우리의 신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운 영의 신분으로 우리가 살게 되었죠. 보면. 그리고 이렇게 살았을 때 우리는 죄의 지배를 받는가? 6장에 보면 우리는 의의 지배를 받는가? 죄와 의의 관계에 대해서 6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7장에 와서는 율법과 또한 비교해서 얘기했습니다. 과연 그 율법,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모세에게 주신 10개, 10계명의 그 율법이 613개로 파생되어서 지키고 지키고 지켜야 되는 우리에게 의무가 되는, 의무적으로라도 지켜야 되는 이 법에 대해서 우리가 그 법을 지키고 수행하고자 하면서 이루지 못하고 또 거기에서 그 율법의 한계를 느끼고 그러면서 이 율법으로는 절대 인간이 의로울 수가 없구나 하는 인간의 연약함을 보시고 우리 하나님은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바로 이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죠. 율법에 육신에 속해서 산다는 것은 죄만 계속 더하고 더해지는, 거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나는 곤고하다, 이것을 곤고함이라고 표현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8장에서는 이 사도 바울이 그러한 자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제는 이러면서, 이 이제는이 바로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너에게 보내주셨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었다면 그냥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죽은 자가 부활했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죄로 인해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혼이 다시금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거든요. 예, 신자들에게 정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것, 해방될 수 있는 방법을 바로 오늘 8장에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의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다. 이제는 그리고 누구도 정죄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유죄 판결에서 너희들은 법적 선고를 너희는 피할 수 있다. 그리고 너희들은 법적 형벌을 피할 수 있다. 법적 형벌을 피하는 너희들은 무죄이다. 이렇게 선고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정말 우리가 무죄 선고 받을 만큼 이 그리스도인들조차 내가 생명의 법을 따르는 성령에 취해 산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조차 정말 나는 성령의 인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인가? 오늘 말씀에서 생명의 법을 따르나 나는 죄의 법을 따르나 이것을 보는 차원을 넘어서 우리 큐티를 할 정도의 신앙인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죄의 형벌의 법이 아니라 생명의 법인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는데 과연 나는 성령에 취한 자인가? 나는 정말 해방된 자인가? 나는 정말 자유하는 자인가? 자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 자유와 해방인데 자유와 해방의 반대말은 꼭 두려움 같아요. 예, 오늘 저는 그러더라고요. 죄와 사망의 법은 율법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시대에 속해 율법을 통해서는 죄와 사망만 발견할 수밖에 없는 이런 원리를 지금 몇 장에 걸쳐서 구구절절 얘기를 했는데, 이제 반면 생명과 성령의 법은 그리스도께 속한 죄와 사망이 아닌 생명을 발견하게 되는 원리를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계속 반복하면서 우리에게 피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가 없었다면 과연 그리스도를 좇는 자들도 우리가 정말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율법의 완성이 사랑이라고 하죠. 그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섬겨줘라, 다른 사람을 사랑해줘라, 다른 사람들을 그냥 인정해줘라, 그게 아니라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라, 이게 이런 의미구나 싶어요. 저도 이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라, 이거는 바로 율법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다 이겁니다. 그리고 왜 율법의 완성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냐? 율법으로는 절대 우리가 의로울 수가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로울 수 있기 때문에 의롭게 될 수 있는 방법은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그 믿음을 준 게 성령이지 않습니까? 이로 인해서 우리가 의롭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의인이 되어 저 천국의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 율법의 완성이 사랑이라고 봐집니다. 오늘 이렇게 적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율법적 열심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성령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미래에 대해서 내가 성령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나는 미래에 대해서 나는 두려움이 아닌 소망과 평안의 마음으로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예, 여러분, 두려움이 아닌 소망과 평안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 오늘 시간이 좀 계속 길어지지만 요거 하나 마지막 나누고 싶습니다. 상담가 데이비드 데이비드 폴리슨이라고 합니다. 돌아가셨나 봐요. 그의 유작에 마지막 그가 썼던 책 중에 일상의 영적 전쟁이라는 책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이 말씀 이번 돌아오는 주 주일날 설교 때 우리 성도들과 같이 좀 나누고 싶거든요. 일상의 영적 전쟁. 여러분, 일상에서 영적 전쟁을 하는데 영적 전쟁에 마귀가 가장 노리는 것이 무엇이냐? 마귀는요, 바로 우리의 생각이라고 합니다. 예. 마귀가 주는 영적 전쟁의 핵심은 생각 속에 거짓된 신념을 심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나는 정말, 나 이 정도면 나 진짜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거야. 거짓된 신념일 수 있다는 거. 아우, 뭐 오늘은 피곤한데 뭐, 아우, 나는 이거 내가 이렇게 누구누구 도와주고 이렇게 하려고 그래. 하나님이 주신 돈을 내 의로 내 맘대로 쓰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막 주의를 막 내가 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여러분, 일상에 마귀가 일상에 노리는 것은 바로 우리의 생각이라는 거. 마귀가 노리는 것은 한 평도 안 되는, 예, 우리의 생각입니다. 이렇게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서야 됩니다. 함부로 즉흥적으로 돈 쓰고 함부로 즉흥적으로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마음을 주셨어 이러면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묻고 또 묻고 겸손과 온유함으로 정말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서는 두려움과 떨림으로, 세상을 향해서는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원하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해방을 주신다는 거, 이 성령이 주시는 생명의 법으로 성령의 생명 안에서 거하는 저 오늘 하루 동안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에스더 목사였습니다. 승리하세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정죄함 없네. 죽음의 법에서 날 자유케 하셨네. 육신 따라 살던 길 이제는 떠나 생명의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시네. 십자가 사랑으로 죄를 이기셨네. 그분의 영이 내 안에 거하시네. 오 성령이여, 내 영을 살리소서. 죽음의 권세에서 자유 주셨네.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 안에서 나는 오늘도 새롭게 살아가네. 육신의 생각은 죽음뿐이었네. 영의 인도함은 평안과 생명이라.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능력으로 내 안에 계신 영 나를 새롭게 하시네. 살아계신 주의 영 내 안에 계시네. 죽은 몸도 살리실 능력의 하나님, 나는 주의 것, 나는 주의 자녀. 영광의 자유로 날 이끄시네. 오 성령이여, 내 영을 살리소서. 죽음의 권세에서 자유 주셨네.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 안에서 나는 오늘도 새롭게 살아가네.